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다들 이 콩쥐팥쥐 아시죠? 반갑습니다. 저는 이번에 새로 부임한 원님입니다. 또 다른 말로 사또라고도 하죠. 그래서 이 사또를 위해서 여기서 이 공상 2024에서 저를 위한 잔치를 열어준다네요. 아이 참 부끄럽게 정말. 아, 그리고 그 잔치에 착한 콩쥐와 그런 콩쥐를 괴롭히는 팥쥐와 팥쥐 엄마가 온다던데. 아, 이거 어떡하나?
나는 잔치집에 가지 말라고 안 했다.
네.
그냥 저기 있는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고, 아, 저기 있는 보리 가마니를 다 방아를 쪄놓고, 아, 저쪽에 있는 보리밭도 다 해놓고 오라고 했다.
더 있잖아.
이 빨래도 다 하고.
네. 네, 기저귀도 빨아야지. 어제 수박 먹고 싼 거라서 냄새가 아주 향긋할 거야. 알았어?
대답!
네, 어머니.
빨리 안 가면 뭐해?
아, 네, 가요, 가요.
딸, 우리도 가자.
네.
어휴, 저 못된 것들 저거. 자, 빨리 이 잔치날로 가볼게요. 어이구, 어이구, 여기 다들 모여 계셨구만요. 자, 제가 이 잔치에 오면서 이 기저귀와 꽃신을 주었는데 이 기저귀는 냄새가 너무 심해서 가지시고
냄새, 냄새.
그리고 이 꽃신은 이 꽃신의 주인을 한번 찾아줘 볼 건데 그 전에 이 도와줄 친구들을 불러볼게요. 자, 참새야, 두꺼비야, 나와라! 그렇지. 좋다. 오! 우와!
와! 자, 이 친구들도 왔으니까 이 꽃신의 주인을 한번 찾아줘 볼게요. 자, 먼저 이 두꺼비부터 한번 이 꽃신의 주인을 찾아볼게요. 자, 좋았어. 아니 근데 아유, 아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참새, 참새, 참새야 봐.
탈락, 탈락, 탈락.
참새야. 그렇지, 오, 그렇지. 오, 날렵해.
세상에.
우와.
<laughs>
아이고, 그래, 그래, 그래. 알았어, 알았어. 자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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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. 아이, 아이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
헤이.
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그러면은 두꺼비랑 참새가 내려가서 한 분씩만 데리고 올라와 볼까? 좋아. 이 꽃신을 신어볼 사람 과연 누구실까요?
나와봐.
자, 조심스럽게 한 분 올라오시고 또 한 분, 한 분 또 올라와 주세요. 미모의 선생님께서 오셨습니다. 자, 좋아요. 이 꽃신의 주인을 찾아서 볼 건데 한번 신어보실까요? 자, 안 맞아, 안 맞아. 아, 안 돼, 안 돼. 알았어, 알았어. 자, 한번 신어보실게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조금 안 된대. 아쉬워라. 정말. 자, 그러면은, 두 분 다 안 맞으시니까, 그래. 팥쥐 아가씨 한번 신어보실게요.
나와! 내가 신을 거야.
숨을 내쉬고.
한번 신어볼게요. 아, 맞나요? 맞나요? 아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 안 맞네, 안 맞네. 자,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콩쥐 아가씨 한번 신어볼게요. 자, 오, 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! 맞았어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딱 맞아. 여기다 한번 신어볼게요. 와, 과연, 과연, 야!
어머, 어떡해.
제가 여기로 오면서 이 꽃신의 주인이 누군지 정말 궁금했었는데 저는 결심했습니다. 콩쥐 아가씨, 저와 결혼해 주시죠.
좋아요.
갑시다.
안녕.
안녕.
안 돼.
이렇게 팥쥐와 어머니는 자신들의 반성을 뉘우치고 콩쥐는 원님과 결혼해서 아주 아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옥황상제님, 원님, 두꺼비와 참새, 그리고 팥쥐와 어머니. <laughs> 앞으로도 항상 착한 마음 간직할게요. <laughs>
네. 영건아, 이렇게 좋은 날 춤과 노래가 빠지면 되겠느냐? 자, 풍악을 울려라!
우리는 한 가족, 행복한 한 가족. 우리 가족은 행복한 가족이에요. 나쁜 사람 벌 받아요. 욕심내지 말아요. 심술 내지 말아요. 사이좋게 지내요. 콩쥐팥쥐도 팥쥐 엄마도 서로를 사랑하며 행복하게 지내죠. 여러분들도 엄마에게 사랑한다 말해요. 언니 오빠한테도 사랑한다 말해요. 우리 모두가 사랑하면은 우리 가족은 행복해지겠죠. 야!
어미야, 날 잘 따라오시오. 잠시만. 아, 어미여, 숲속을 헤매다 많이 지쳤나 봅니다. 잠깐만 기다려요. 사실 나도 잘 길을 모르겠어.
네?
우리 여기서 좀 쉬었다 갑시다. 에? 괜찮겠죠? 날이 밝으면은 좀 편해질 테니까 우리 그렇게 합시다.
네, 그렇게 해요. 그럼 좀 쉴 곳을 찾아볼까요?
아, 좋아요. 이쪽으로.
아, 그런데 좀 전에 좀 이상한 꿈을 꿨어요. 뭔가 동화 같기도 하면서 제 어린 시절 얘기 같기도 한 그런 꿈이요. 그러니까 슬프기도 하면서 위로가 되는 그런 꿈이요.
아, 맞아요. 나도 본 것 같아요. 아니, 우리가 같은 꿈을 꾼다니 이거 완전 이상한 하루잖아요. 아마도 우리 마음이 하나여서 그런 건 아닐까?
그런 것 같아요. 우리 너무 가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우리 조금만 떨어져서 있을까요? 이렇게 가까운 거리는 제가 아직 조금 어색.
아니요. 나의 그 순수한 마음을 오해하지 마시오. 그러니까 내 말은, 내 마음은 당신과 같으니까 우리는 서로 한 마음 한 뜻이라는 거요. 그러니까 당신 곁에 난 계속 있어도 괜찮소. 절대 허튼 짓 하지 않겠소.
아, 그러니까 우리 좀 점잖게 이렇게 거리를 두고 앉을까요? 결혼 전에 순결한 남녀에게 알맞은 거리를 유지하면서 좀. 네, 이제 됐어요. 당신 살아있는 그날까지 마음 변하면 안 돼요.
<laughs> 물론입니다. 내가 이 마음이 변하면 난 벼락을 맞아도 좋소. 난 언제까지나 여기 이 자리에 있을 거요. 그러니까 홍녀, 잠깐 쉬어요. 너만 웃을 수 있다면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. 그냥 사랑이면 돼. 그냥 웃어주면 돼. 어떤 모습으로든 어떤 자리에서든 아무 말 없이 있는다 해도 때론 바람이 되고 때론 먼지가 되어 너의 곁에서 난 행복할 거야. 그렇게 사랑할 거야. 그렇게 바라볼 거야. 그렇게 사랑할 거야. 너의 웃는 모습을 그렇게 사랑할 거야. 그렇게 바라볼 거야. 그렇게 사랑할 거야. 너의 웃는 모습을.